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 용죽지구 한번 나와봤어요. 요 앞쪽에 이제 용죽초등학교랑 평택중학교를 끼고 11자 라인으로 쭉 이루어진 이제 용죽지구고요. 그 맞은편 쪽으로 해서 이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부터 3단지까지 아파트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코너, 그 38번 도로변 국도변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이 건물 5층 매물 한번 소개해드려 나왔고요. 워낙에 이제 38번 국도변이라서 차량 이동도 많고 또 이렇게 용죽지구랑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노출이나 광고 효과라든지 이런 게 많아요. 이쪽 이제 옆쪽은 주유소고요. 한번 쭉 올라가 볼게요. 여기 전면을 보고 있는 그 호실입니다. 1층에 이제 베이커리 카페 입점되어 있고요. 3층은 베스트 슬립이죠. 그리고 이제 4층은 헬스장, 5층은 이제 어린이 치과가 한쪽으로 입점 확정이 돼서 인테리어 공사 중이에요. 올라가 볼게요. 네, 5층이고요. 엘리베이터 이제 2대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 호실은 지금 어린이 치과로 확정이 돼서 지금 인테리어 공사 중이에요. 자, 이쪽 호실입니다. 전용은 약 한 78평 정도 되고요. 지금 코너를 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광고 효과라든지 좋아요. 지금 이쪽, 저 앞쪽 이제 굿모닝 병원이죠. 그리고 효성 해링턴 1단지. 이쪽이 이제 38번 국도변이고 맞은편으로 이제 용죽지구를 바라보고 있거든요. 저기 빨간 건물이 이제 용죽초등학교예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안성 IC 방면이고, 샤시도 큼직큼직해서 선텐지나 이런 거 했을 때는 정말 광고 효과나 이런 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약간 기역자네요. 이쪽에 출입문이 2개가 있고요. 이쪽에도 있고, 이렇게 이쪽에도 이제 출입문이 있고, 바닥은 이제 준공 당시 그대로 콘크리트고요. 천정은 노출이에요. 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또 다음 상가 소개해 드릴게요.